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레위 사람 제사장 옆에 보관한 이 율법서를 등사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서 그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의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어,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은요, 그 앞에 부분을 읽진 않았지만 왕이 된 자는 어떤 자세를 가지고 왕으로 통치를 해야 되는가, 왕의 자세를 가르치는 거죠. 사실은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왕이 없는 시대를 삼백칠십 년을 지냈거든요. 그때를 사사 시대라고 합니다. 왕이 없는 사사가 통치하는 삼백칠십 년을 통과하고 나서 이제 드디어 왕이 그들에게 세워지게 되는데, 그러니까 벌써 수백 년을 내다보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너희 가운데 왕을 세우고 또 왕이 된 사람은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느냐, 읽지는 않았지만 십육 절에 보면 왕이 된 사람은 말, 타는 말이 있잖아요. 말을 많이 두지 마라. 그리고 애굽으로 가서 말을 많이 사오지도 마라. 그 의미가 <laughs> 왜 그런가 하면 왕이, 백성을 통치하는 왕이 오늘날로 말하면 말은 군사력이거든요. 많은 말을 두고 또 많은 군인들을 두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마라. 만일 그렇게 하게 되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권력이나 인간의 힘을 의지하거나 자랑하기 때문에 그런 거다. 근데 두 번째는 아내를 많이 두지 마라. 아내를 많이 두게 되면 이 잘못된 곳에, 이 본질이 아닌 곳에 시선을 집중하게 돼요. 그 예로 솔로몬이 총 사십 년 기간 동안에 앞에서는 참 잘했어요. 근데 솔로몬 왕이 마지막 기간에 그 부인을 참 많이 뒀어요. 첩을 많이 두었습니다. 그래서 첩들이 솔로몬의 마음을 다 이렇게 혼돈시켰어요. 그 시각을 이렇게 탁 흐려놓고요. 그래서 결국은 솔로몬이 마지막에는 하나님을 떠났죠.
하나님이 그런 것들을 미리 보시고 왕이 된 자는 말을 많이 두지 마라. 그리고 아내를 많이 두어서 혹시라도 왕이 해야 할 그 통치의 본질로부터 떠, 떠나지 않도록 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왕이 되면 반드시 왕이 된 자는 제사장에게 있는 그 율법을 등사해서, 예, 오늘날은 뭐 인쇄술이 있으니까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지만 그 말씀을, 율법을 등사해서 항상 자기 옆에 두어라. 그러니까 왕의 보좌 옆에 항상 그 말씀을 두고 평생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지켜라 라고 말씀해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십구 절에 보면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서 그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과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 형제 위에 교만하여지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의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 앞에서 두 가지, 말을 많이 두지 마라, 아내를 두지 마, 많이 두지 마라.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항상 말씀을 옆에 두고 읽어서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고 그 말씀대로 백성들을 다스려라, 그런 <laughs> 말씀이죠. 그 왕이 된 자들은 자기가 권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권력자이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 말씀하기를 그 위에도 진정한 왕이 계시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서 백성들을 통치하라는 거죠. 그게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대로 통치했던 왕들은 하나님이 정하신 그 왕의 기간을 다 채웠어요. 그리고 그 나라가 형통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군대를 많이 모으고 자기의 방식대로 왕이 백성들을 통치했던 그런 왕들은요, 그 기간을 채우지 못했어요. 그리고 나라도 백성들도 굉장히 불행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우리가 다 왕은 아니죠. 아니죠. 그러나 우리는 이 말씀 우리 개인에게 적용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평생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곁에 두어야 됩니다. 그리고 매일 이 말씀을 읽어야 돼요. 그냥 읽기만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백팔 절에서 시편의 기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한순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았다는 거죠. 물론 인간이 완벽하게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우리의 마음속에 그런 의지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의지가 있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늘 생각을 합니다. 말씀은 생명이다. 말씀 떠나면 죽어요. 저는 크리스찬 사업가들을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크리스찬 사업가들의 간증을 들어보면요, 이 사업이 잘 나가다가 어느 순간에 마음에 이상한 <laughs> 마음이 들어서 자기 생각대로 예배도 제대로 안 드리고 기도도 제대로 안 하고 말씀도 제대로 묵상 안 했대요. 어느 순간에 그렇게 번성하던 기업이요, 하루아침에 그냥 무너지더래요. 맞는 얘기입니다. 인간의 생사 화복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죽고 성공하고 실패하고 우리가 낮아지고 높아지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손에 달려 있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을 우리가 떠나면 우리는 죽어요. 죽습니다. 실질적으로 우리의 육체적 생명이 죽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 영혼이 이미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영혼은 이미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생명으로 여겨야 돼요. 우리 한번 인사합시다. 옆에 계신 분들에게 말씀이 생명입니다. 인사하세요. 예, 말씀이 생명이에요. 말씀 떠나면 우리는 죽어요. 어떤 경우도 죽습니다. 말씀, 말씀은 절대적인 우리 삶의 기준이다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 율법의 말씀을 평생을 해, 평생. 왕에게 일시적이 아니다. 자기가 왕으로 재임하고 있는 기간뿐만 아니라 평생에, 평생에 옆에 두고 이 말씀을 경외하라. 이 말씀을 읽어라. 그런 얘기죠.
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요, 매일, daily입니다. Daily. 매일매일 묵상하고 이 말씀을 적용해야 돼요. 그걸 조금 유식한 말로 말하면 daily quiet time. 매일매일의 큐티를 해야 됩니다. 특별히 에, 저와 여러분 같이 이렇게 기관교회를 섬기고 있는 우리들은 특별히 우리 개인의 영성관리에 힘써야 됩니다. 잘못하면 우리가 Sunday Christian으로 될 가능성이 커요. 주일 낮 예배 나오고 주일 저녁 예배나 오후 예배 안 나온다고 아무도 여러분을 체크하지 않습니다. 새벽 예배 안 나온다고 여러분을 체크할 사람이 없습니다. 수요 예배 안 나온다고 여러분을 체크할 사람이 없습니다. 금요 기도회 안 나온다고 여러분을 체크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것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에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양식 삼아서 하루하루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저는 설교를 이만 번 넘게 했습니다. 아, 뭐 전도사 때부터 하면 더 했을 거예요. 한 사십 년 목회했으니까요. 그래도 지금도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는요, 덜덜덜덜 떨려요. 떨립니다, 지금도. 우리 일반 학문을 사십 년 했으면요, 뭐 제가 헬라어, 히브리어를 꽤 오래 가르쳤거든요. Textbook이 없어도 문법 그냥 가르칠 수 있어요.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근데 성경은 설교를 이만 번 이상 했어요. 그리고 사십 년 가까이 목회를 했는데도 지금도 덜덜덜 떨립니다. 말씀을 전할 때는 덜덜 떨려요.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생명의 말씀을 혹시나 잘못 전달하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같이 여겨야 됩니다. 이만 번, 이만 번 이상 설교했어도요, 한 것도 한 적이 거의 없습니다. 물론 여기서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다, 같은 본문일지라도 다르게 했을 거예요. 제 목, 목양실에 가면 저는 이 설교를 다 손으로 쓰거든요. 손으로 다 씁니다. 그 노트가, 대학 노트가요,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책장에 저기서부터 쫙 있어요. 그걸 다시 꺼내서 옛날 것을 다시 써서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 말은, 그 말은 하나님 말씀 앞에 제 자신을 항상 굴복시키고 하나님 말씀 앞에 제 자신을 내어놓고 항상 그 말씀을 묵상한다고 하는 의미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우리는 기관교회에 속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직원이든지 교수님이든지 주일날 예배 나오는 거 외에는 아무도 여러분을 체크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평생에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내 옆에 두고 그 말씀을 따라가야 된다. 매일매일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적용해야 됩니다. 적용. 하나님의 말씀은요, 이론적으로만 알아가지고는 안 됩니다. 이론적으로, 신학적으로만 알아서는 안 돼요. 반드시 이거를 apply 해야 돼요. 적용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의 삶에 단 한 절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단 한 구절이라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나갈 때 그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이 되는 거죠. 참 우리가 남왕국, 북왕국 총 약 사십여 명의 왕들이 있었는데요. 그 왕들 중에 이 말씀대로 통치한 왕은 진짜 복을 받았어요. 예, 하나님이 정하신 기간, 그 기간을 다 채웠고요. 하나님이 그 나라를 축복하셨어요. 그 왕 때문에 백성들이 풍성한 은혜를 누렸어요. 그러나 왕이 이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통치하지 않았을 때는 왕도 불행했고 그 아래에서 통치받는 백성들도 굉장히 불행했습니다. 나 한 사람이 말씀으로 살아있을 때, 말씀을 생명같이 여기며 말씀으로 살아있을 때 우리로부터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갑니다. 우리는 축복의 근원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 생명같이 여기자.